이번 시간에는 5분 완성 리조또 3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펌킨 리조또는 그라나 치즈로 mantecare하며 breadstick을 곁들여 마무리합니다. Clam chowder 리조또는 조리 마지막에 버터를 넣어 부드럽고 크리미하게 mantecare합니다. 그리고 별도로 볶아둔 관자를 올려 마무리합니다. 버섯 리조또는 그뤼에르 치즈로 mantecare합니다. 이탈리아 여행을 하며 먹어보았던 그 리조또, 왜 한국에서는 같은 질감의 리조또 먹어보기 어려울까요? 리조또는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쌀 요리로 쌀 한 올 한 올 살아 윤기가 흐르면서도 부드럽고 크리미한 식감을 가져야 합니다. 리조또는 생쌀로 요리하기 때문에 조리하는 데만 약 20분 이상 소요됩니다. 즉 식당을 찾는 손님은 리조또를 주문하고 최소 20분을 기다려야 합니다. 또한 리조또는 완성 후 일정 시간이 경과하면 쌀알이 퍼지며 굳고 단단해지는 등 품질이 떨어지기에 미리 조리하여 저장할 수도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음식점에서 메뉴로 채택하여 운용하기 부담스러운 메뉴입니다.
리조또 재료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쌀입니다. 쌀의 품종이 중요한데요. 한국의 쌀은 찰지기 때문에 리조또를 만들면 죽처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버터 라이스를 만들어 사용해야 하는데 번거로운 과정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이탈리안 리조또는 주로 까르나롤리나 아르보리오 라이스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조리 시간도 길고 이탈리아산 쌀 아르보리오는 구하기도 힘든데 진짜 이탈리안 리조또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햇반처럼 미리 익혀 공급한 이탈리안 아르보리오 라이스와 선인의 냉동 스프를 베이스로 이용하면 5분 안에 진짜 이탈리안 리조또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5분 완성 이탈리안 리조또 만들기 소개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선인의 냉동 스프 clam chowder와 이탈리아산 리조또 쌀로 만드는 5분 완성 clam chowder 리조또 만들기 소개합니다. Clam chowder 스프입니다. 관자, 감자 등 고형분 함량이 50% 이상이며 프랑스산 유크림의 풍미를 더한 스프입니다. 따뜻한 스프 자체만으로 간단한 한 끼 식사가 될 수 있으며 리조또, 파스타의 요리 베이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이탈리안 리조또 쌀 아르보리오입니다. 부드러우면서 쌀알이 퍼지지 않고 살아있는 오리지널 리조또의 조식감을 구현할 수 있으며 미리 익혀져 5분 이내 리조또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선인의 냉동 스프는 야채를 비롯한 고형분 함량이 40% 이상으로 각 스프 고유의 진한 맛과 풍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첨단 시설을 갖춘 선인 담양 공장에서 셰프의 노하우로 요리하고 영하 40도로 급속 냉동하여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 수준의 맛과 품질을 보장합니다. 작은 블록으로 만들어 200g씩 담은 스프를 전자레인지로 4분만 땡 하시면 간단한 한 끼 식사로 훌륭한 스프가 완성됩니다.